네, 안녕하세요. Legatosaxo폰 홍상혁입니다. 어, 그 전에 저희들이 뭐 많이 예고를 해드린 대로 이제 그 지금까지 뭐 어떤 그 리드와 피스의 동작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몇 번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는데, 어, 그걸 기반으로 해서 오늘은 이제 그 과연 악기가 좋다라는 거, 어떤 게 좋은 건지, 또 이 색소폰이 가진 어떤 그 악기 구조적인 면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악기를 새로 구매를 하시든가 아니면 뭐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악기 선택을 할 때 어떤 특정 브랜드를 가진 선택을 하든 아니면 그 어떤 모델 안에서 내가 좋은 악기를 고를 때 어떤 방법으로 해야지 되는지를 그 일반인들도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어떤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이제 해외 어떤 전문 서적에서 그 악기의 어떤 구조적인 특성을 얘기하는 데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이니까 아마 어느 정도는 어 실질적으로 믿으셔도 뭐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제가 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요새 좀 이가 좀 문제가 있어서 악기 연습도 못하고 제대로 불지도 못하고 지금 사실 좀 화면으로 보이는 모습이 별로 조금 좋아 보이지 않을 수 있는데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아래를 거의 뭐 다시 다 빼야 되는 상황이라 발음도 조금 안 좋은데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십시오. 그럼 이제 일단 그 모든 사람들은 악기를 살 때 어떤 내가 선택한 브랜드 안에서 또는 어떤 모델에서 좋은 악기 사고 싶어요. 특히 또 이제 중고 구매하고 뭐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신데, 그럼 이제 과연 그 악기가 어떤 게 좋은 거냐, 이거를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할 것인가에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셀마라든가 어떤 그 야마하의 어떤 커스텀급 모델 선택하고 이런 명품 브랜드를 선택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몇 가지가 있는데, 그게 특색이, 특징이라고 지을 게 음색, 그리고 뭐 음정, 그리고 또 연주의 편의성, 뭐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뭐 그거 당연하겠죠. 이게 전체적인 악기의 그 악기 기능적인 문제에서 전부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악기의 편의성이라는 점에 대해서는 사실 그 의미가 여러 가지를 내포한다고 좀 봅니다. 그러니까 일단 뭐냐면, 어, 음정, 음색에 대해서 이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그 악기의 연주의 편의성은 이제 그 흔히 이제 외국 영어로는 뭐 free blowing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호흡의 강도를 약할 때는 약하게, 강할 때는 강하게, 중간의 강도는 중간 강도를 내가 호흡을 주는 대로 악기가 전체적으로 받아들이는 수 있느냐라는 게 가장 악기의 어떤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기능인데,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합니다. 후에 말씀드리는 음정하고도 관련이 있고 음색하고도 관련이 있고 해서 어 이제 이 굉장히 중요한 면인데, 또 이 부분이 악기만 가지고 판단할 수 있느냐, 또 그건 아니에요. 사실 그 마우스피스라는 굉장히 아주 중요한 어떤 부분, 이 파트가 있고, 또 그 다음에 넥이 있고, 그리고 이제 넥은 결과적으로는 악기하고 같은 관체하고 같이 연결해서 봐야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악기 자체도 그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제가 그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free blowing이라는 그 악기의 연주의 편의성이라는 거는 어 나중에 가서 보면은 뭐 어떤 음색이 통일성, 음색의 통일성이라든가 또 이런 어떤 어 색소폰이 가진 가장 큰 문제, 옥타브 간의 음정 편차, 뭐 이런 거하고도 굉장히 관련이 있기 때문에 어 차근차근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 자세한 내용이 이제 뭐 얼마 정도 너무 길면 이제 조금 제가 잘라서 좀 올릴 예정인데, 우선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 이 모든 그런 그 이런 악기의 기능, 제가 말씀드린 음정, 음색, 연주의 편의성까지 사실은 결국은 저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조립의 완성도에 좌우된다라는 게 사실 먼저 제가 뭐 결론을 말씀드리고 이제 얘기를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보이시는 악기가 레가토 색소폰인데, 아, 이 색소폰 악기가 보면은 사실 뭐 지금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토, 소프라노, 테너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각자의 모델들이 가진 다 특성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 관체가 실질적으로 이제 중국이나 대만산 또 어, 야나기사와도 마찬가지고 일부 뭐 유럽산 악기들이 결국은 어, 셀마의 어떤 특정 모델 마크 식스로부터 이제 시작됐겠죠. 그 이전의 역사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특징적으로 이제 그 명품이라고 알려진 악기가 그 이후에 뭐 다른 뭐 레퍼런스 오십사가 됐든 뭐 액션 쓰리가 됐든 뭐 이런 어떤 특정 모델을 사실 거의 카피를 해서 만드는 그런 형식입니다, 사실. 그래서 어, 이 악기마다 사실은 이 관체의 모양이 색소폰이 가진 특징이 가장 큰 특징이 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악기하고 구별되는 게 이 원추형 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어, 우선 이제 그 색소폰이 가진, 이제 색소폰이라는 악기가 가진 어떤 그 악기의 특징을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색소폰이라 우선 그러면 색소폰이라는 악기의 우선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잠깐 자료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것도 이제 기존의 상식하고 많이 다른 얘기라 혹시 또 논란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이 화면에 제가 보여드리는 거, 뭐 화면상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지금 보면은 요게 뭐냐면 이 마크 식스의 그 음정이 얼만큼 안 맞는지에 대한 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두 가지 피스를 가지고 이 아래서부터, 아래 음정부터 불어서 이제 옥타브로 올라갔을 때 옥타브에서 음정 변화가 얼마나 있느냐, 또 다른 피스를 가지고 조사했을 때 어떤 음정 변화가 있었는지, 또 이런 경우는 지금 야마하 모델을 가지고 특정 조사를 했는데 야마하 모델에는 음정 변화가 어떻게 있었느냐, 뭐 이런 식으로 해외에서 저, 이런 조사가 된 자료가 많이 있습니다. 이제 결국 뭐냐, 이 색소폰이라는 악기는 결국엔 그 옥타브 간의 음정을 맞추기가 사실은 불가능한 악기입니다. 이거는 어떤 어, 아주 만약에 어떤 이제 색소폰이 매우 일정한 어떤 분이 일정한 호흡과 앙부셔를 이제 지속적으로 그대로 앙부셔 변하지 않고 쭉 불었을 때는 완벽하게 음정을 맞출 수 없는 악기이기 때문에 그 이 부분은 이제 어떤 주법의 변화라든가 뭐 이런 그 뭐 호흡의 속도 흐름의 변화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통해서 어, 바꿔줘야 되는 그런 악기입니다. 근데 오히려 그런 것들, 그런 단점들이 어, 이제 색소폰의 다양한 어떤 연주 테크닉과 소리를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큰 매력으로 이제 작용을 하죠. 이게. 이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주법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악기에 이제 그 지금 보면 저희 이게 지금 Legato 저희 이번에 언락한 모델인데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일단 뭐 이 악기가 이제 가진 특징 중에 어, 이 관이, 이 관 자체가 일자가 아니고 이제 콘의 각도가 있는데, 요 벌어진 각도를 이제 coniciti라고 하는데, 요 벌어진 각도가 악기마다 다 다릅니다, 지금. 그 악기별로 그 이제 이 부분에 미세하게 다르고, 또 이게 실제로 완벽하게 콘이 일자로 이렇게 나가 있진 않은 상태로 이제 조금 어느 부분은 튀어나와 있기도 하고, 이거는 악기 제조사마다 그거를 좀 달리 하는데, 아, 주, 여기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이 악기 제조사별로 이제 그거를 다르게 이제 그 이 조금씩 형태가 좀 다른데, 그 형태에 따라서 여기 보이는 어, 이런 톤 홀의 각도, 그러니까 톤 홀의 크기와 크기와 넓이, 또 이제 이 키의 높이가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 부분이 뭐냐면 악기가 가지고 있는 이제 특성 중에 아까 지금 음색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리자면, 어, 이제 악기를 선택하면 예를 들어서 악기 소리가 날 때 그 악기 음색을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뭐 조용필 목소리도 있고, 예를 들면 뭐 나훈아 목소리도 있습니다. 모두 뭐, 뭐 싫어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예를 들자면 조용필 목소리도 우리한테는 노래를 들으면 좋게 들리고, 나훈아 목소리도 좋게 들립니다. 그래서 그런 조용필과 나훈아 목소리가 나는 색소폰을 누군가를 찾는데, 이 부분을 결정 짓는 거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목소리도 마찬가지겠지만, 아, 관의 재질도 영향이 있고, 아까 말씀드린 coniciti라고 하는 이 원추형 간의 벌어진 정도, 벌어진 형태, 뭐 이런 거 여러 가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 이 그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를 이 음색을 규정하기는 사실 상당히 어렵고, 또 그 구별을 못하는 부분, 뭐 대부분의 경우는 사실 그 부분을 구별을 잘 못하세요. 근데 이걸 가지고 저가형 악기냐 고가형 악기냐를 나른다라는 거는 사실 조금 어폐가 있는 얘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뭐냐?
아, 이거보다 더 중요한 얘기는 실제로 뭐 그것 때문에 뭐 셀마나 야마하 커스텀 사시는 분은 없거든요. 이제 더 중요한 얘기는 아, 각, 어, 가지고 있는 음정 간의 어떤 음색의 변화, 이거가 최소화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실 무슨 말씀이냐면, 예를 들면은 저음을 불고 있는데 색소폰에 뭐 이 옥타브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이 일 옥타브까지 불 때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나훈아의 목소리가 나고 있었는데 어, 이걸 누르고 키를 누르고 이 옥타브, 삼 옥타브 올라가니까 조용필 목소리가 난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악기가 가져서 가, 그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일단 그 부분은. 자, 그리고 더 문제가 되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건 뭐냐면 같은 옥타브 내에서 예를 들어 뭐 솔을 불었는데는 어떤, 어떤 음색이 나고 있는데 라를 불면은 갑자기 또 다른 음색이 나온다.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악기이고 톤이 굉장히 지저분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연주를 오래 하신 분들 자체도 이걸 그 뭐 어떤 특정을 판단은 못하지만 에, 그분들이 이제 직관적으로 느끼죠. 불면서 뭔가 좀 톤이 좀 지저분하고 뭐 또 통일성이 없다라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자, 그거를 그러면 어떤 영향이 있느냐라는 이제 그거는 뭐가 좌우하냐? 결국 조립의 완성도입니다. 어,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같은 셀마라고 하더라도 키의 높이는 어, 마크 식스 다르고 레퍼런스 오십도 다르고 액션 쓰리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근데 이제 그 중국이나 대만산 지금 현재 악기들이 그 지금 말씀드린 그런 악기들을 어떤 모델로 해가지고 이제 관을 잡고 뭐 정밀 측정을 통한 경우도 있고 뭐 그냥 대충 한 것도 있는데, 아, 그런 거를 모델로 해서 만들었는데 이 문제는 이 만드는 대만산도 마찬가지인데 이 만드는 분들이 그 자기네가 만든 모델의 이 키 높이를 잘 모르세요. 그 키 높이가 모르기 때문에 아, 제가 한 가지 보여드립니다. 잠깐. 자, 그런 부분들을 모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런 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키 높이를 측정하는 어떤 이제 툴인데 중국이나 대만 가면 이거 하나 가지고 모든 색소폰을 다 조립을 합니다. 알토형, 소프라노, 테너에서. 근데 이거는 어떤 특정 모델에 대한 거예요. 그 이게 또 문제가 뭐냐면 우리 사실 국내에서 수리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뭐 패드를 전체 패드 교환하면서 사실 어 조금 이따가 이제 그 악기 톤 홀에 이제 불공을 넣어서 저희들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에, 전체 수리를 하면서 톤 홀 가공도 안 하고 키의 높이를 갖다 이런 거 하나 갖고 맞춰버린다면 아무리 좋은 악기라 하더라도 그 악기가 가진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기가 아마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지금. 또 이제 이 높이와 함께 또 중요한 게 사실은 정확한 막음입니다. 이 막음이라는 게 지난번에도 이제 그 어, 알토, 저, 저, 피스하고 리드 관계에서도 결국 막음의 얘기가 나왔지만 색소폰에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시면 색소폰은 키를 하나 누를 때 이게 뭐 하나를 눌러갖고 하나가 닫히는 경우는 없죠. 다 보면 이제 뭐 두 개, 세 개가 같이 닫히는데, 이게 지금 이 키가 막힐 때 정확하게 이게 연동이 되는 키라고 하죠, 보통. 이, 이 연동되는 키가 정확하게 막아줘야만 아주 잡소리가 없고 squeak 빈도가 낮은 그런 악기가 되는 거죠. 그, 이거를 이제 볼 수 있는 방법이 이 뭐냐. 이거 이제 일반인들이 이거 막혔는지 안 막혔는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이거를 볼 수 있는 게 조금 이따 제가 넣은 대로 막 보여드리겠지만, 이 불봉을 직접 넣어갖고 이 안에서 눈으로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어, 어렵지 않아요. 이거 누구나 보면 알 수 있는데, 제가 이거 먼저 실제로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릴 거는 결과물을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결과물만 보면 이걸 눌러갖고 다 닫혔는지 안 닫혔는지만 확인한다면 그거는 그 아주 실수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어, 닫히는 상황, 요 순간을 보셔야 돼요. 요 순간을 봐서 예를 들면 톤 홀을 막을 때, 쉽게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뭐 이걸 뭐 예를 들어 톤 홀이라고 잡으면 톤 홀이 막힐 때 이렇게 막혀줘야 될 게, 예를 들면 순차적으로 닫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막고 여기가 닫고 닫히는 경우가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여기가 닫고 닫히는 경우가 있고, 뭐 옆에가 닫는 경우도 있고. 이건 또 무슨 문제가 있냐면 이 톤 홀의 가공 상태가 안 좋을 때 이런 물결이 졌다든가 어떤 뭐 버핑 작업을 하면서 깎여나간 부분이 있다든가 할 때는 이 닫힌 상태에서 이 안에서 inspection 등을 놓고 보면은 안에서 불빛이 새는 게 보일 겁니다, 지금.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그 이, 이, 이거를 측정을 해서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고 이 부분이 완전히 닫히고 동시에 닫힌다라고 하면은 아마 어 거의 악기는, 악기 성능에 대해서는 물어보지 않아도 충분히 알 수 있을 것이고요. 지금 그, 요때, 요거는 좀 저희가 말씀드릴 수는 없는 부분인데, 어, 어, 두 곳의 키, 두 곳의 키는 동시에 닫혀서는 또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동시에 닫힌다고 알고 계셔도 됩니다. 사실 이거는 영 점 영일 초, 영 점 영이 초 상관으로 어떤 키가 먼저 닫혀야 되는 부분이 두 곳은 있는데, 이게 뭐 동호인들한테 필요한 지식도 아니고 또 나름대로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는 어떤 내부적인 뭐 저희 나름대로의 노하우에서 이거를, 이거를 말씀드리진 않지만, 하여튼 결과적으로는 모두 닫히게 해야 된다라는 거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조용필은 조용필답게 만들어 목소리를 만들어주고 나훈아는 나훈아답게 이런 데 만들어줘야만 좋은 악기가 되는데, 그때의 가장 중요한 점은 패드가 막, 이 패드의 동시 막힘 정도와 아까 말씀드린 키의 정확한 높이가 핵심입니다.
예, 지금부터는 그 동영상에서 제가 미리 말씀드린 그 이제 그 뭐 leak light라고도 하고요. 이 지금 이제 보이는 등인데, 어, 뭐 inspection light라고도 하고, 하여튼 우리가 흔히 그냥 불봉이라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불봉을 직접 집어넣어서 안에서 그 불이 어떻게, 그러니까 패드의 막힘 정도를 체크하는 거, 그걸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패드가 막혀야 되는지 그런 내용을 아마 쉽게 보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쓰는 이 불봉은 뭐 기성품은 아니고 저희들이 그냥 따로 만들어서 좀 환하게 지금 이렇게 그 엘이디를 넣어가지고 좀 환하게 저희가 만든 건데, 자, 요걸로 직접 저희 그 색소폰을 안에다 그 넣고 한번 그 leaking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지금 조금 전에 보여드린 그, 그 inspection light라고도 하는 그 불봉, 우리 흔히 얘기하는 그 불봉을 가지고 아, 안에다가 이제 넣어서 테스트하는 거, 그걸 좀 보여드리겠는데요. 그 일단은 지금은 이 아래쪽에 있는 키를 가지고 하나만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아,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대로 여기에 이제 그 아까 이제 그 이제 첫 번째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얼마나 이 패드가 정중앙에 위치하느냐, 이것도 상당히 눈여겨봐야 될 부분이고요. 이거가 결국엔 이제 레조네이터의 위치까지 다 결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음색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실질적으로 이 톤 홀의 이 평이 맞는지, 뭐 깎여나간 데는 있는지, 또는 조립이 잘 돼서 어, 이 패드가 일시에 동시에 닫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우선 한번 체크하는 거 한번 보시죠. 일단 먼저 이런 식입니다. 한 번에 들어가서 불이 갑자기 없어지고 닫힌 상태에서, 이렇게 닫힌 상태에서 어느 군데 하나도 불이 새서는, 불빛이 나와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실질적으로 아주 미세하게 나온다고 해서 뭐 바로, 어, 연주할 때 바로 느끼거나 그러진 않지만, 실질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그만큼의 불량인 셈이 되니까, 자, 이거를 한번 보시면 지금 이런 식으로 봐서는 뭐 빠른 상태에서 이걸 아마 살살 지금 아주 살살 눌러서 체크를 해야 되는데, 한 프레임씩 보시면 더 아마 이해가 좀 빠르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자, 지금 제가 F키를 눌러갖고 한 프레임씩을 돌리고 있는데, 자, 동시에 열립니다. 이게 지금 동시에 열리고 닫히는 것도 동시에 닫혀야 되는 거죠. 자, 보시면 한 프레임씩 돌아가고 있습니다. 거의 동시에 닫히죠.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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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분의 일 초, 만분의 일 초를 정도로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뭐, 지금 보이는 이 정도 지금 상태라면은 아마 연주할 때 이 톤 홀의 이상 때문에 뭐 squeak이 난다거나 뭐 잡소리가 난다거나 하는 상태는 없을 겁니다. 아마 이 정도면 거의 뭐 완벽하다고 볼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닫혀줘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는데, 이걸 앞면에서만 보지 말고 이제 실질적으로 제가 예를 들기 위해서 앞에서만 보여드리는데, 이 반대쪽, 지금 이쪽이 아니고 이 뒤쪽에 있는 이 뒤쪽까지도 같이 좀 훑어 봐줘야 되고요. 또 다른 키 모두 연동되는 모두를 한번 봐줘야 된다는 겁니다.
예, 제가 지금 오늘 이제 일, 첫 번째 편으로 이제 악기 성능을 어떻게 체크하느냐에 대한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아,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은 사실은 오늘은 음질 쪽, 그러니까 그 톤 칼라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고요. 음색에 관한 얘기요. 그리고 이제 다음번 영상은 아마 이제 음정, 이거 다 연관이 있는 얘기인데, 그 아마 그때 어, 넥 자른 문제, 그러니까 음정이 안 맞는다고 넥을 자르는 게 뭐가 잘못인지에 대한 얘기도 언급을 할 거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그 세 번째는 어, 연주의 편의성 쪽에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아마 삼, 세 편 정도로 좀 나눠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마치고 나중에 다른 또 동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